네, 일요일 이제 오후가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영상에 처음 클릭하고 들어오셨으면요, no skip으로 나가지 마시고 한번 이야기 들어봐 주시고요. 도움이 되는 이야기다 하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한 436개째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. 구독자는 이제 뭐 1000명 조금 넘었습니다. 초보 유튜버지만 제가 그동안 찍어놓은 영상 한번 쭉 보시면 아마 동남아 국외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태국하고 치앙마이에 살면서 왜 동남아 사람들은 동북아시아보다 생활 수준이 떨어질까? 왜 생각하는 마인드가 급한 마음이 없고 느긋할까? 그런 쪽에 굉장히 관심을 두고 이야기를 많이 해왔는데요. 제가 어저께 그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이 쓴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나라 라오스만 해도 자기 나라 국왕이 1800년 중엽에, 그러니까 우리나라 순조대왕 시절 태국의 딱신, 톤부리 왕조 딱신 대왕에게 정면으로 자주국권 회복하고, 그 당시에 태국에서 라오스의 왕들을 임명하는 단계였거든요. 그러니까 자주국권 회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였던 그 짜오 아누봉 국왕이 베트남의 배신으로 인해서 태국에 가서 태국까지 압송돼서 죽임을 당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오스 사람들은 태국에 대해서 크게 증오심을 표현한다든지 주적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는 걸 알게 됐죠. 그래서 저 메콩 강변에 보면 짜오 아누봉 국왕이 태국 농카이를 향해서 화해의 손길을, 악수하는 손길, 제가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그 얼마 전에 80만 원의 바지 사장 구하러 온 사람, 그러니까 미국에서 왔는지 베트남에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저를 이용해가지고 여기서 성 화상 채팅 미국 사이트 개설해서 돈을 벌어보겠다고 하고 그 여성들을 섭외하는 과정을 저를 시키려고, 저를 바지 사장 내세우려고 하다가 신분이 드러나고 패스포드가 필요하다, 일단 여권 줘봐라 하니까 그 마음을 접어갖고 all cancel을 시켜가지고 제가 페널티 받고 그 사람하고 관계를 청산했다는 얘기를 했잖아요. 그 사람도 제 유튜브를 보고 들어왔던 팬이었어요. 그 all cancel 되고 제가 300만 깁인가 받아갖고, 그 라오스 사람들은 그 공짜가 없습니다. 움직이면 용역비 조금씩 나눠주고 마무리를 하고 이제 그 캠콩 걷기 뛰기 하다가 저를 마주쳤는데 안면 몰수한 사건, 그래서 제가 분개해서 영상을 올렸던 것이 있습니다. 지난 영상 보시면 있어요. 80만 원의 바지 사장. 근데 이제 그 사람을 제가 저 아는 동생에게 우연찮은 자리에서 소개를 했더니 막 카톡을 다이렉트로 따고 그 동생을 막 만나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 동생에 대해서 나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, 어저께 저한테 안면 몰수하고 했던 그 80만 원 주고 바지 구하려고 했던 사람이 어제 걷기 하다 보니까 제가 알던 동생이랑 나란히 걸어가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제 아는 동생한테, 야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그 나쁜 놈하고 같이 길을 걸어가고 있어? 그랬더니 아, 뭐 미국 가신다 그래서 뭐 밥을 먹기로 해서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동생한테 그랬죠. 순간 흥분이 좀 되니까, 야, 너는 그 형이 그놈 그 나쁜 놈이라고 만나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 네가 나와서 밥까지 먹고 그렇게 해야 되냐? 아니 뭐 밥 먹는 게 뭐 잘못됐어요? 하는 그 동생의 말에, 아유, 너한테 할 말이 없다 내가. 왜냐면 우리 한국 사회는 내게 나쁘게 했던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분개해서 나 아는 지인들한테, 야, 너 전에 내가 만나게 해줬던 그 사람 만나지 마라, 그 나쁜 놈이야. 그러면 우리 한국인 정서에는 안 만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살아왔거든요. 제 주변에 어떤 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기분 나쁘거나 피해가 있고 감정이 안 좋은 상태인데 만약에 그 상대가 저한테 만나자고 전화가 오면 저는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아, 저 우리 후배 누구하고 관계는 잘 해소가 됐나요? 우리 선배님하고 화해하셨어요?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제가 직접 선생님을 만나기가 불편합니다. 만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한국인의 의리고 지금까지 우리네가 살아왔던 정서 아닌가요?
그래서 저는 어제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. 그 뭐 바지 사장 내세우려고 했던 그 사람한테 뭐 상한 건 뭐 다 포기한 거고, 저 아는 동생에게도 실망을 했죠. 치앙마이에 있을 때부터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호영호재하던 동생이 내가 싫어하고 내가 극혐하고 내가 유튜브 영상에까지 올렸던 사람을 나 모르게 만나서 둘이서 밥 먹고 이야기한다는 자체, 그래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, 그 이제 옆에 라미 엄마가 있으니까 라미 엄마는 그 내용을 다 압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 두 사람이 걸어가는 거를 발견한 것도 라미 엄마가 먼저 발견을 했어요. 자기도 좀 분해서 나한테 알려줘서 내가 이제 보게 됐던 건데, 나중에 그 라미 엄마도 그 미얀마 사람이잖아요. 태국 사람도 마찬가지고 라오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오늘도 우리 집 그 콘도에 사는 라오스인한테도 이 이야기를 하고 물어봤어요. 똑같은 대답을 하더라고요. 어떤 대답? 그 동생이 좋은 사람이다. 어? 왜 동생이 좋아? 내가 만나지 말라는 사람하고 나 모르게 만나갖고 밥 먹고 같이 다니는 게 좋은 거야? 아, 좋은 거다. 그게 คนดี랍니다. คน. 사람, ดี, 좋다. คนดี. 왜 คนดี냐 그랬더니 그 사람하고도 적이 안 되고 나하고도 적이 안 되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친하게 지내고 자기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입히지 않았을 때는 언제든지 만나는 게 좋은 라오스의 인간관계다, 미얀마의 인간관계다, 태국의 인간관계다 얘기하는 거에 제가 깜짝 놀란 거죠. 아, 이 사람들 이런 유전자가 있구나. 근데 그 동생도 국외에 나와서 동남아에서 산 지가 30년이 다 되는 동생이다 보니까 아마 태국인, 라오스인 마인드가 된 거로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태국도 라오스, 미얀마도 자기네 나라를 침공했던 영국이나 프랑스나 뭐 일본이나 이런 나라에 대해서 적개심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네 국가가 침탈당하고 침략당하고 유적지가 다 풍비박산나고 많은 사람이 학살당했어도, 와, 이거 똥차가 소리 되게 크게 내고 가네요. 죄송합니다. 그 점령군이 나를, 내 가족을, 내 식솔들을 학살하지 않았으면 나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처럼 주적관계, 북한이 우리의 주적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내가 친한 이 지인, 나하고 절친인 이 사람이 미워하는 사람은, 이 사람한테 나쁜 일을 하려고 했던 사람은 나도 그 사람을 싫어하고 경계하고 안 만나게 되는데, 동남아 유전자에서는 그게 필요가 없다는 걸 어제 제가 알았어요. 오늘 그 라오스에 그래도 뭐 대학까지 나온 그 친구한테 내가 오늘 이 이야기를 했더니 그 친구도 라미 엄마랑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순간 뭐, 아, 내가 나쁜 놈이구나. 내가 인간성이 더러운 놈이구나. 내가 싫다고 해서 왜 남도 못 만나게 해?
내가 싫어도 나 아는 동생은 그 사람 살짝살짝 만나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주고받고 도움받고 뭐 물질적으로 도움이라도 받을 일이 있으면 그게 실리적인 거야, 그게 좋은 거야 라는 생각을 왜 나는 안 하는 거지? 그리고 제가 지금 반성을 하고 차를 타고 나오면서 이곳까지 오면서 생각을 해봤더니, 아, 그래서 이 사람들 마음에는 주적 개념이 없구나. 그러니까 프랑스가 떠나간 다음에 몽족들이 독립운동을 하고 레지스탕스를 막 프랑스처럼 무력 항쟁을 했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침묵한다는 거죠. 너는 싸워. 나는 프랑스 사람 만나갖고 빵도 얻어먹고 말도 배우고 옷도 그 사람들이 나눠주면 그거 입고 그 사람들 좋은 사람이야. 그러면 그 옆에 피해를 받던 사람은 얼마나 기분이 상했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는 투쟁하던 사람들만 투쟁을 했던 거니 세력이 규합되지 않고 모아지지 않으니까 조직적으로 우리나라처럼 의병이라든지 승병이라든지 독립군이라든지 뭐 북로정서군이라든지 광복군이라든지 의용군이라든지 이런 게 결성이 어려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조금 크게 생각해 보면 라오스나 태국의 미얀마, 캄보디아 역사에 보면 대입을 해보면 이 나라 국민성을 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사실 오늘 마음이 좀 많이 상했어요. 왜냐하면 그래도 내가 믿었던 동생이고 내가 라오스에서 손꼽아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지인이라고 생각했던 동생이 내가 극혐하는 그 인물을 만나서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고 내게는 얘기 안 하고 그랬다는 사실이 지금도 저는 많이 서운하죠. 그래서 앞으로 혹시 해외 나와서 사시려면은요, 모두 한국인의 마인드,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이 사람들은 다르다는 거. 그러니까 내가 속상해해도 내가 저 녀석 때문에 저 여자 때문에 부글부글부글부글 끓더라도 이 나라 사람들은 나와 같이 끌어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. 그거는 너의 일. 너를 분노케 한 저 사람이 나한테 연락이 오면 난 저 사람 만나가지고 비즈니스하고 일하고 같이 다니고 밥 먹고 술 먹고 그리고 또 너 만나고, 뭐 이게 양다리라고 해야 되나요? 실리를 취하기 위해서 누구에게도 적을 만들지 않는다. 물론 살면서 적을 만들지 않는 건 좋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제 색깔이 강하고 바른말 잘해가지고 치앙마이 때서부터 한국에서 사업할 때도 적이 많았었어요. 그래서 뭐 PD수첩에도 나가게도 됐고 방송 프로그램에도 두 번이나 출연한 적이 있었지만 제가 고쳐나가야 될 제 삶의 어떤 태도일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동남아 나와서 사시게 되면 이 사람들의 마인드는 한국인과 전혀 다른 별개의 그 무엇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사. 도움이 될까 해서 오늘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제 이야기에 아니 당신이 나쁜 놈이네 하면 그렇게 댓글 달아주시고요. 아, 우리나라와 정말 틀린 게 있군요 하면 또 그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게 정말 도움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이 일로 제가 잘못한 게 있다면 저도 반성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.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